길을 맞으며 걸어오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헨섬. 그는 길거리에서 파는 꽃을 보고 사고로 죽은 아내 룩시를 떠올리는데요. 룩시, 너무나도 행복해 보이는 두 사람. 헨섬은 아내의 죽음 이후. 다 허물어져 가는 건물에서 전당포를 하고 살고 있습니다. 헨섬에게 유일한 낙은 옆집에 사는 나오미와의 대화뿐인데요. 하지만 무뚝뚝한 헨섬은 나오미에게 다정한 말을 건네지 못하죠. 아이이이이 <목소리> 핸고섬은 천진난만한 나오미의 모습에 마음의 위안을 받고 있는데요. 그러나 나오미의 한성. 어머니 예나는 나오미 나오미가 헨섬과 어울리는 걸 싫어합니다. <목소리> 카메라를 전당포에 맡기는 예나 그리고 나오미는 신경도 쓰지 않고 결국 나오미는 도망치듯 헨섬을 찾고 <목소리> 클럽에서 댄서로 어, 일하고 있네요. 그녀는 애초 나오미를 출산할 생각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정확히 아버지가 누구인지도 모르는 상황인데요. 아내의 죽음 후 시리에 빠져 살던 헬섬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꿋꿋이 살아가는 나오미의 모습에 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누군가에게 다시 정을 준다는 사실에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데요. 도둑으로 몰려 난처한 상황에 놓인 나오미를 외면하고 말죠. 하지만 나오미는 팬썸을 원망하지 않는데요. भूल जाओ वापस घर मत आना लेकिन मैं तुम्हें हेट नहीं कर सकती तो पूरे वर्ल्ड में लाइक करने के लिए कोई रहेगा ही नहीं ना 집으로 돌아온 나오미는 어머니가 누군가에게 잡혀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잔인하게 예나를 고문까지 하죠. 무언가 이상함을 감지한 헨섬이 납치를 당한 나오미 모녀를 뒤쫓습니다. 그러나 결국 한달 전. 자스아드크라임트라 경찰은 인도 전역에 마약 유통인신매매 장기 밀매 등 온갖 폐악을 저지르고 있는 만투 조직을 일망타진하고 싶어 합니다. दोनों के खिलाफ कोई सबूत नहीं मिलता और वीजा एक्सटेंड करने वाले टूरिस्ट आजकल एक और कार्टेल का शिकार हो रहे हैं वो दो एक दिन और गुजार लेते हैं गोवा में जब पैसा वापस नहीं कर पाते तो यही हार्टे के लिए काम करना शुरू कर देते हैं या ऑर्गन हार्वेस्टर्स को किडनी भेज देते हैं

Good mm. Game sir, ya, yes, sir. Okay. 그러나 예나가 중간에서 마약을 가로채 달아나 버리고 경찰은 허탕을 치게 되는데요. लेकिन ये तो आ रहा है ना तुमने उस वेटर को बैग उठाते हुए देखा तो था ना सर बोलिए जल्दी क्या करूं पंक्चर कर दे 만투 안더 가세 마약이 사라진 사실을 암 만투 그는 케빈을 불러 사라진 마약에 대한 책임을 묻죠 예스라레다게조비테밀게 3일 3일 루시코노바이로니르베이가 마약 유통을 담당하고 있는 케빈 과루크 형제 그들은 이 일이 예나의 소행임을 알게 되고 예나터의이 전에 퍼퓸 냄새 예나 어스 댄서 예나는 자신이 훔친 마약을 카메라에 넣어 헨섬의 전당포에 맡겼고 루크 형제의 보아들은 헨섬의 전당포에 침입했습니다. 험상치 않는 모습을 보이는 헨섬. 저. 위주. 하지만 예나와 나오미가 루크에게 잡혀 있었고 헨섬은 카메라를 그들에게 내어주는데요. 내가 줄 아요. 너다 वो लेके जाना सामान उसी को वापस मिलता है जिसने गिरवी रखा क्या करें क्या करें क्या करें क्या करें करे? करना, करना। गिरवी रखने वाली हमारे पास गिरवी है तो अलग बात है 오 전에 추격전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내가 아프니 아프고, 핸들이 안되었 핸들이 이한 남이 핸들이 안되니아

그 정보를 경찰에게 알리죠. 아, 배들에. 나오미와 예나를 살리기 위해 만투를 찾는 헨섬. 핸섬. 만투는 헨섬을 러시아 마피아로 알고 있습니다. 달마죠, 받아로비트. 아킬라예, 하 만토. 이만 데코 러시키. 에 루시 오미데기 만투를 체포하기 위해 경찰들이 현장을 덮치고 이내라자 아투뚜미요 त ु아빈 형제들은 만투를 제거하고 실권을 잡고 싶어합니다. मंतू घंटे का मंतू 예봇이 엔씨고 달대나 다행히 목숨을 건지했어. 핸섬은 나오면 예나의 행방을 알아내기 위해 만투를 뒤쫓는 듯해 도망가는 만투를 차로 저지하는 핸섬 그렇습니다 루크 형제는 이미 예나를 죽여 장기를 적출하고 그 시체를 헨섬이 타고 있는 차에 넣어둔 것이었습니다. 만토와 헨섬에게 마약 거래뿐만 아니라 살인 혐의까지 씌울 생각이었던 것이죠. 그렇게 헨섬은 경찰서로 잡혀가고 과연 나오미는 무사히 살아 있을까요? 그리고 헨섬은 이 위기를 넘기고 나오미를 구출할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린 영화 《로키 헨섬》은 원빈의 아저씨를 인도에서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인도 최초의 한국 영화 리메이크 작품으로 이후 많은 한국 작품들이 인도에서 리메이크되는데 적지 않은 공헌을 했죠. 영화는 소소한 설정을 빼고 원빈의 아저씨의 내용을 그대로 채용했지만 원작과 비교해 연기자들의 연기가 아쉬워 작품을 제대로 살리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인도 영화 특유의 군부를 여타 영화들과 달리 자연스럽게 녹여냈고 영화 OST가 감명깊어 그 부분은 좋았습니다. 전반부 아내를 그리워하며 우울했던 OST 가사가 나오미를 고치 후 희망적인 가사로 전환하며 헨섬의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었다는 사실을 노래로 잘 전달했죠. 인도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이나 색다른 원빈의 아저씨가 궁금하신 분들께 추천해 드리면 끝. 737.